중구 여성회관이 중구청을 찾아 어린이 마스크 이천 장을 전달했습니다. 지난달 일 차 전달에 이어 이 차 전달식으로 코로나십구 극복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. 훈훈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중구 여성회관이 직접 만든 면 마스크를 중구청에 전달합니다. 중구 여성회관 수강생과 강사들이 만든 어린이용 마스크로 중구 지역 내 어린이집 원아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전달된 물량은 모두 이천 장입니다. 앞서 일 차 전달식을 통해 기증한 성인용 면 마스크 천육백 장을 합치면 지금까지 삼천육백 장을 제작한 겁니다. 중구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자발적으로 동참해준 중구 여성회관 강사와 수강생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꼭 필요한 곳에 마스크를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